아윙 아윙. 지금부터 발탄 한번 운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 지금 무슨 캐릭터 고민 중인데 이거 플레이 한번 보고 싶다, 혹시 있으실까요?
디트.
고맙습니다. 그러면 디트부터 최대한 소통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질문 받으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친이 없는 버그는 어떡하나요? 하드 리셋 하면 됩니다. 하드 리셋. 카멘 구월도 버그
버스 타는 조건이 모코코인가요?
아무나 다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 눈에는 님들이 다 모코코예요. 원정대 레벨 이백구십구 이하 혹은 아이템 레벨 천육백이십 이하, 둘 중 하나라도 조건에 해당된다. 다 모코코야.
디트 재밌나요, 인기님?
디트는 요 한방, 아유, 여기에 희노애락이 다 있는 캐릭터예요. 보여주고 있잖아. 자, 일단 요게 이제 디트였고요. 직각악세를 많이 주는 것 같으면서도 많이 주긴 한다. 직각악세 이제. 이거 직각악세 파밍하면 개꿀이겠는데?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피스메이커 건슬링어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 모코코? 솔직하게 얘기해요. 님 이거 몇 번째 계정이에요? 제 삼 회 계정. 그래요. 전 이런 분들 버스 태워드려도 괜찮아. 노나운 지지지 마세요.
통증 버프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먹지 말라고 해요?
다 죽여버릴라 했죠. 쉬라고. 야, 근데 이거 봐봐 님들. 이게 직각악세 엄청 많이 줘 지금. 오야, 이거 봐봐. 사시의 원한 피메. 근데 유효가 안 떠. 이건 좀 변수인데? 야, 다음 버스 또 운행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서코코 분들을 위해서 그 인기 익스프레스. 자, 역천기공사 원기옥 슛! 아! 아니 쌍치적인데. 원기옥 슛! 아, 노크리. 까비용. 일 인 버스가 됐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전 직업으로 발탄 일 인 버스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는 전 직업으로 발탄 일 인 버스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썼는데 이게 이, 이게 봐봐. 이래서 역천기공사가 이게 좀 족쇄가 빡쳐요. 이게 이 시간 안에 딜을 우겨넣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생기기 때문에. 아님 말고 원기옥으로 좀 끝내려고 했는데 까비용. 야, 이거 이 사람들 캐릭터 선택하는 거 봐라. 이거 이 사람들 다음 캐릭터 또 이거 올라고. 어, 와도 돼요. 뭐 선착순입니다. 그 다음은 두동호크.
인기님 혹시 호크아이로 스익 밀만한가요?
야, 근데 스익을 밀, 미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구나. 스익 밀 때가 로스트아크 애정도가 최상일 때야, 최상. 본인이 스익을 민다? 그럼 진짜 게임 사랑하는 거야. 여자친구 집에 바래다주고 데려다주고 막 진짜 그 정도의 사랑이 없는 한 스익 밀기 힘들어. 저도 그 정도로 좋아했었거든요. 이젠 안 밀지. 스익을 세 번 밀었다고요? 맞아? 저는 한 개 밀고서는 바로 손절했는데. 우린 여기까진가봐 자기 이러면서 이제 바로 헤어졌는데. 자, 다음은 잼드거너. 일사구공이면 이거 혹시 오늘 먹인 거야? 방금 찍었어요?
진짜 버스네. <laughs> 좋아요.
오늘 대축제네요.
오늘 여러분들 하루 종일 버스만 합니다. 무료 버스예요. 아니 근데 이거 하면서 느끼는 게 저 예전에 발탄 이십이 수씩 매주 어떻게 했지? 매주 아르고스 이십이 수, 발탄 이십이 수, 비아키스 이십이 수, 쿠크세이튼 이십이 수를 씨 어떻게 했지 나 그때? 지금보다 훨씬 오래 걸렸는데.
보상이 달달했잖아.
맞아, 한 판 할 때마다 오천 골드씩 얻었으니까 거의 사천오백 골이었으니까. 참고로 전각 독식인데 오늘 뭐 먹을 만한 게 하나도 안 떴고. 자, 다음은 일격 스트라이커로 하부 일, 이 갑니다. 하부 일, 이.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는 오입에만은 세팅이 너무 비싸고 일격 스커가 이제는 배럭의 정배가 됐다. 요즘에는 그래도 스트라이커 잘 안 까잖아. 일격 스커 혐오 당했었는데 오히려 이제는 그 좀 사라지지 않았나? 아님 말고. 우리 서포 환각이라고요? 어쩐지. 하지만 일격 스트라이커는 서폿이 갈망을 입지 않아도 오억씩 뜬다. 맛있죠? 이번에 여자친구랑 같이 휴모익 할까 하는데 직업 추천이요? 저희는 여자친구 있으신 분은 안 껴줍니다. 넌 나가라. 자, 하부 일, 이 버스 끝났고 창술 하부 일, 이 갑니다. 하부 일, 이 버스. 지인방인 줄 모르고 갔는데 남들 죽을 땐 아무 말 안 하고 님 죽을 때는 욕하던데 할 말이 없는 부분이냐고요? 아, 억울하시긴 하겠네. 이게 몇몇 그런 몰상식한 지인파 때문에 다른 진짜 선량하게 하는 그런 분들이 피해를 봐요. 길드도 그렇고. 근데 또 모르지. 뭐 예를 들면은 지독하게 뭐 일 관문, 이 관문, 삼 관문 동안 고급 회복약 하나도 안 먹고 쌀먹하다가 절고 오지게 깔아줬는데 그러다가 죽으면은 쌍욕 박을 수도 있지. 정확하게 그 전후 사정을 다 파악해야 되긴 해. 정답. 컷! 북교제압 제외하고서는 역대급으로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이게 제 본캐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승차감이 어때요? 자, 참고로 전각은 이 또 제가 독식입니다. 아, 전각이 안 떴네. 하부 일, 이 버스 얼마지? 야, 비싸네. 거의 만골이야, 만골. 하지만 전 무료 버스로 하겠습니다. 아무나 오세요.
형 디트랑 역천기공 중에 뇌 빼고 할 만한 거 추천 좀.
에이, 뇌 빼고는 둘 다 안 돼요. 디트랑 역천기공 안 돼. 돌아가. 뇌 빼곤 못해요. 슬레이어로 노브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브.
형 그러면 슬레이어 다음에 뇌 빼고 할 만한 거 보여주라. 사랑했죠.
아, 자꾸 왜 뇌를 빼려고 해요? 뇌를 좀 놓고 해. <laughs> 뇌를 빼고 하는 거는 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숙련도가 중요한 거라. 맞아, 아니야. 이번에 시작하는 모코코인데 황후 황제 아르카단 중에 뭐가 더 나을까요? 둘 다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 어려운 직업이라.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이게 나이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스무 살? 해라 해라. 스무 살 친구면 아무거나 해도 돼. 아무거나. 삼십 넘어가면 힘들어요. 저도 요즘에 힘들어. 아유, 알려주셔서 감사하긴. 이 로스트아크는 우리 다 저보다 친절하신 분들밖에 없어요. 저는 로아 유저분들 중에서도 싸가지 없기로 유명해요. 근데 이 정도야. 맞잖아. 커뮤니티에 게임하는인기 치면은 맨 욕밖에 없어요. 찐따예요.
어? 뇌를 좀 놓고 해. 아, 이 정도는 좀 쉬어도 되잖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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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게임이 이상하다 이게. 자, 좋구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이거 많이 필요하구나. 야, 이거 노브가 노다지네 이거. 야, 앞으로 이거 저한테 도네하면은 확정으로 드립 라고 할 뻔. 자, 쿠크로 삥뽕 갑니다. 야, 좋아요. 이런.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해봐. 님 뉴비 아니죠?
예.
그래, 이게 맞아. 로아는 이게 맞아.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에 더 이상의 뉴비는 별로 없어. 저는 암만 생각해도 기존 유저들을 챙겨야 된다고 봅니다. 아님 말고. 오! 근데 개 깔끔하게 먹었는데요? 비싸네. 그러면은 전 좀 싸게 아만골드에 급처 바로 갖다 팔아야지. 쌀! 뭐 하는 거지? 나 이거 안 해봤었는데? 저 이거 지난번에도 안 했었거든요. 그때는 극한의 수직충이라. 그래서 노조모코코 그런 거 없어요. 뭐고 뭐고 뭐고. 어? 아, 자자자자자자자자. 응, 추락이야. 어? 이건 좀 변수인데? 따시쿵! 아! 딱콩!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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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오예, 니온, 오예, 니온. 오케이. 딱콩! 슈퍼나루니! 어? 슈퍼나루니는 어떻게 쓰는 거요?
이, 이.
아, 이구나. 아, 나 계속 알 누르고 있었네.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오, 오! 꾸러기 해적단 등장. 오, 사 등, 사 등 선방했는데? 그래서 이제 뭐함?
쿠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쿠크쿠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로롱.